과도한 칫솔질 등 다양한 원인으로 치아의 상아질을 덮고 있는 법랑질이 손상되면 상아질의 상아세관과 그 내부의 신경과 연결된 상아모세포가 외부에 노출됩니다. 이때 다양한 외부 자극을 받게 되면 이 자극이 신경에 전달되어 환자가 찌릿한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 이 통증이 바로 시린이입니다. 이렇게 상아질이 손상되어 신경과 연결된 상아모세포가 노출되었을 때 HysensBio에서 개발한 KH001 펩타이드를 상아세관을 통해 흘러보내면 이 펩타이드가 일을 하지 않고 있는 비활성화된 상아모세포를 활성화시켜 일을 하게 합니다. 이를 통해 노출된 상아세관을 막게 되고 세포가 뒤로 물러나며 손상된 두께만큼 3차 상아질을 형성합니다. 이것이 HysensBio의 세계 최초의 생리적 상아질 재생 기술을 이용한 치료 방법입니다. 기존의 일반적인 치료 방법은 외부에서 상아세관을 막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치아 내부 조직액의 압력에 의해 시간이 경과하면 막았던 물질들 사이에 틈이 발생하고 떨어져 나갑니다. 그에 반해 KH001 펩타이드를 이용한 치료는 세포를 자극해 치아 본래의 생리적 상아질을 형성하므로 조직액의 압력이 작용해도 생성된 조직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따라서 시린이 증상의 일시적인 경감 효과가 아닌 시린이 증상을 없애주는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합니다.